박 전 의장이 골프 라운딩을 하던 중에 신체 접촉을 해왔고 그 정도가 심하다면서 캐디가 사무실에다가 무전을 해왔다는 거예요. 교체를 해달라고. 이렇게 캐디가 무전해서 교체 요청하는 경우가 이게 종종 있는 일입니까?
극히 드문 일이에요. 박희태 의장의 말대로 그냥 가슴을 툭 쳤다.
예.
이 정도 가지고는 교체 안 해주죠. 대부분 골프장에.
가슴을 만졌다는 것이 지금 이제 피해 캐디의 주장인 건데 거기에 대해서 박희태 전 의장은 캐디가 딸 같고 손녀 같아서 손가락 끝으로 가슴 한번 툭 찌른 건데 그걸 만졌다라고. 그러니까 캐디가 지금 과민 반응을 했다는 식으로 해명을 했거든요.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전 박희태 의장한테 오히려 다시 반문하고 싶은 게 이쁘다고 가슴을 누가 자기 딸하고 손녀한테 가슴을 꾹 눌렀어요. 박희태 의장 그걸 용납할 수 있나요?
그렇게 반문을 하고 싶단 말씀이에요. 이 박희태 의장의 얼굴을 알았을까요, 캐디가?
당연히 알죠.
아, 당연히 합니까?
<laughs> 그리고 그런 정치인들이 가면 골프장에서 얘기를 해줘요. 잘 모시라고.
그렇군요. 이런 유사한 성추행, 성희롱이 자주 있다는 말씀이시죠?
성희롱은 비일비재하고요. 내장객이 저한테 나하고 딱 6개월만 살면 아파트 한 채 사줄게.
아,
뭐 엉덩이 만지고 골프카 운전하는데 허벅지 위아래로 쓰다듬고 그리고 네 이름이 뭐니? 그러면서 가슴에 명찰을 가슴에 달았잖아요.
달죠.
예, 그러니까 그 명찰을 이렇게 잡으면서 꾹 누르는 거예요, 가슴을.
아, 명찰에 이름 확인하는 척하면서 가슴을 만진다고요?
예, 그린에서 퍼팅을 하면 경기보조원들이 숨소리도 죽여야 돼요.
그렇겠죠. 예, 방해될까 봐.
예, 그럴 때 내장객이 경기보조원 뒤에서 꽉 끌어안으면서 가슴을 양손으로 꽉 움켜쥐는 거. 그건 저는 목격했어요.
아, 소리 못 낼 걸 아니까.
그 경기보조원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얼굴만 하고 몸만 웅크리는 거예요.
아이고, 예, 참 이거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. 그래도 신고 안 하세요?
경찰에 신고하고 고발해도 회사는 너는 네 주장이고 입증할 수 있는 것들이 예, 너무 어려워서 네가 그걸 신고하고 견뎌낼 수 있겠느냐.
예. 증거를 가져와라. 아, 그런데 이 경우를 신고를 하면 뭔가 증거를 내놔야 되는데 증거를 내놓지 않으면 이 캐디가 오히려 해고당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군요.
그래서 그렇죠.